사라스 쿠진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오늘은요, 아보카도 egg 샌드위치 하고요, 레모네이드로 시작할게요. 재료는요, roast pepper 하고요, shallot, tomato, 아보카도, 양조 식초, 소금, 후추, 두 가지 색깔의 식빵. Roast pepper를 슬라이스해서 다져줍니다. 토마토는요, 물기 때문에 도톰한 껍질 부분만 다져서 쓸게요. Shallot도요, 슬라이스 한 다음에 잘 다져주세요. 아보카도 반쪽은 으깨고요. 나머지 반쪽은 다져줄 거예요. 이제까지 준비해 놓은 모든 재료를 다 섞어준 다음에 white wine vinegar나 아니면 그냥 양조 식초를 넣어줍니다. 이제는 두 번째 주인공 계란을 다져보겠습니다. 2 tablespoon mayo를 넣고요. 소금, 후추 한 꼬집 해주세요. 이제 샌드위치를 만들어 볼게요. Whole bread를 가운데 섞어주니까 색깔도 이쁘고 영양도 좋겠죠? 이번에는 시원한 레모네이드 만들어 볼게요. 오늘의 재료는요, 레몬 6개 정도, 찬물 3컵, 설탕 대신 꿀 반 컵, 꿀을 녹일 따뜻한 물 반 컵 되겠습니다. 레몬 6개로 주스를 만들어 줄 거예요.
레몬 6개를 짜면 한 컵 정도의 주스가 나와요. 그 다음에 따뜻한 물로 꿀을 녹여주세요. 녹여진 꿀을 레몬 주스와 섞어주세요. 3컵의 물도 넣어주시고요. 레모네이드란 느낌이 들게 레몬을 잘라서 또 넣어주세요. 그리고 저희 뒤뜰에서 키운 민트를 넣어줄 거예요. 그리고 아이스를 시원하게 넣어주세요. 컵에 예쁘게 담아서 마시면 정말 상큼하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집들이용 에피타이저 3종 세트를 하나씩 보여드리겠습니다.